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보아라, 내가 곧 가겠다. 나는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려고 상을 가지고 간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시작이며 끝이다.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차지하려고, 그리고 성문으로 해서 도성에 들어가려고 자기 겉옷을 깨끗이 빠는 사람은 복이 있다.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보이시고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곧 가겠다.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상을 주겠다. 주님이 계획하시고 주님이 이루셨으며 주님이 완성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다시 요한에게 하셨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요한에게 소망이 되었고 힘이 되었습니다. 성도가 살려고 하는 소망, 특별히 잘 살려고 하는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성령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내 안에서 생긴 소망이 아니라 예수가 주신 소망입니다. 사도 바울이 증거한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역사하셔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망하게 하시고 날마다 그 소망을 실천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소망은 성도를 실망시키지 않으시며 마침내 그 행위대로 갚아주시며 상 주시는 소망입니다. 천국을 향한 소망이 이 땅에서도 이기는 성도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하루를 이 소망을 따라 그려갈 때 하나님이 그려가시려는 그 하나님의 역사의 큰 그림의 한 부분으로 쓰임받는 복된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위로부터 주신 소망으로 오늘을 그리는 상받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이 충만하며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